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오일 화요일, 한국 시간으로는 한 밤 아홉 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어, 원래 오전에 제가 다른 영상을 찍었는데, 어, 오늘, 어, 제가 갑자기 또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제 제가 또 이렇게 추천드렸던 종목인 대현 종목이, 어, 오늘 제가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관련해 가지고 매도 영상을, 어, 찍게 되었습니다. 비록 뭐 오 점 사 퍼센트라는 뭐 수익이 그다지 크진 않, 않지만, 그래서 요즘같이 좀 이렇게, 어, 지금 연준 뭐 오늘부터 뭐 연준 얘기도 많이 나오고 지금 러시아 디폴트 얘기도 나오고 상당히 좀 긴박한 이런 상황에서는, 어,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수익이 좀 발생을 하면 바로, 음, 매도를 하는, 그렇게 투자하는 게 좀 현명한 게 아닌가 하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 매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음, 외국인하고, 어, 뭐 증권회사, 뭐 전문 투자자들하고, 음, 항상 싸움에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주식 전문가라는 분들이 추천하는, 어, 그런 종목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들이 사야 된다고 외칠 때 우리는 그냥 참고만 하고 그냥 아, 넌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는 항상 바닥에서 항상 이렇게 턴어라운드 준비하고 있는 턴, 그런 저렴한 주식으로, 어, 그 사람들을 꼭 그 사람들하고의 어떤 전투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일단 대현 종목에 대해서 에이치티에스를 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이치티에스 상에서 대현 종목에 대해서, 어, 제가, 어, 왜 매수를 했는지 부분에 대해서 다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일단, 어, 육백 일 봉차트를, 어, 일단 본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년 차트로 지금 현재, 어, 시세를 한번 보는 건데, 제가, 어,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솔직히 대현 이 종목이, 어, 그다지 가격이 싼 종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 차 바닥을 보시면 한 요 정도가 지금 일 차 바닥이죠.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이 차 바닥 정도에서 지금, 음, 위아래 이렇게 이 정도 가격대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면 대략적으로 고점 대비 어제 영상에서도 좀 어느 정도 설명을 좀 많이 드렸는데 고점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빠진 상황이었고, 어, 그리고 보시면은 최근에 이때 보시면 이월 구일 수요일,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수요일에 좀 거래량이 많이 수반되면서 한번, 어, 상승을 크-, 상승을 크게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이백 일 봉차트를 한번 보시면, 음, 크게 상승을 한번 하고 쭉 뺀 다음에 지금 다시 이제 상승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다가 이때 보시면 이월 구일 날 거의 이십팔 점 이삼 퍼센트 거의 뭐 상한가 가까이 갔다가 이십일 퍼센트에 종료가 됐죠. 그 다음에, 음, 보시면은 상승을 좀 시도하다가 장이 안 좋으니까 쭉 뺐다가 오늘, 오늘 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해서 제가 매도를 했는데, 음, 솔직히 제가 보통 때는 장이 좀 뭐 특별한 문제 없을 때는 이렇게 이런, 요 정도 상승했다고 해서 제가 솔직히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아, 익절을 하지 않는데, 제가 이렇게 익절을 한 이유는, 어, 지금 시장 분위기가 너무 안 좋고 지금 러시아 디폴트 얘기고 나오고 해가지고, 아, 좀, 좀 찝찝하다 한 상황이었는데, 마지막 종가 부분에서, 마지막 종가 부분에서 한 좀 막판에 한 일 퍼센트 정도를 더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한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수익률 나서, 저는 보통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보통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 보통 한 팔 퍼센트 뭐 이 정도에서 제가 보통 많이 매도를 하는데, 어, 대략 뭐 오 점 사 퍼센트 정도면 또 내일, 당장 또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종가에서 한 뭐 일 퍼센트 정도 올려주니까 뭐 일단은 뭐 통닭값 벌었다 생각하고 일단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보시면은 제가 이제 그 매수한 시점은 이렇게, 음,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이 좀 조정을 보이고 상승을 하고, 그죠? 상승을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크게 상승을 하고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인 다음에 어, 이제 좀 지지를 하고 있을 때, 그때 제가 좀, 음, 눈여겨보고 있다가 어, 이렇게 매수를 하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방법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이 방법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은 일단은 이때 이후로 보시면, 이때 크게 분출한 이후로 보시면 계속 빠지면서 계속 거래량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거래량이 없을 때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왜냐면은 어, 물론 이제 좀 투자 금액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거래량이 없을 때 조금 조금씩 계속 사서 모아가지고 어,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제 딱 상승을 했을 때 그때 팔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런 뭐 좀 투자 금액이 좀 크고 이런 좀 인내력이 좀 아주 뭐 좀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 방법이 좋을 수 있는데, 이게 어떤 경우는 몇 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막 삼 년, 사 년 막 엄청나게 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지루하죠. 그리고 뭐 솔직히 뭐 저같이 이렇게 투자 금액이 뭐 그렇게 크다, 크지 않고 한 일억 가지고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빨리빨리 어, 단타라고 생각하면 단타일 수도 있는데, 뭐 초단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약간의 단타 개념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항상 매번 이렇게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상승을 하고 조정을 보이고 다시 상승을 하려고 하는 요 정도가 아, 가장 좀 접근하기가 가장 좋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고, 솔직히 요, 제가 계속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포인트는 맥점은 여기입니다. 여기 시가, 이 상승을 시작한 요 시가, 요, 요, 요 봉 차트, 요 일봉의 시가 기준으로 이 정도 가격이 왔을 때가 가장 좋긴 한데, 어, 어, 대형 같은 경우는 한 요 정도에서 더 안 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일단 매수를 하고 오늘 매도를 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금액이 크지 않죠. 한 이 정도면은 제가 그래도 한 오십만 원 정도 매수했을 텐데, 여기서 한 이십만 원 정도 매수하고 더 떨어지면은 한 삼십만 원 매수해서 일 차 베팅으로 한 오십 정도 이렇게 할 생각이 있었는데, 일단 요 정도에서, 어, 오늘 바로 조금 상승을 하는 바람에 그냥 통닭값 벌고 음, 매도를 했습니다. 어, 하여튼 뭐 재무 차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좀 자세하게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좀 자세하게 그런 부분에 대해 설명드렸으니까 어제 영상을 한번 음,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제가 어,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항상 외국인, 어, 그리고 슈퍼개미, 그리고 모든, 모든 증권 투자자들하고 싸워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하는 방식대로 하지 말고 저희만의 어떤 그런 이런 노하우를 계속 개발을 하고 공부를 해서 자기한테 맞는 가장 좋은 어, 어떤 베팅 타이밍, 베팅 방법을 해서 수익을 나는 어, 그런 좀 현명한 어, 투자자가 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또 제가 감히 또, 어, 제 생각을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그런 뭐 슈퍼 개미나 뭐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뭐 슈퍼 개미들이 슈퍼 개미든 뭐 유명 유튜버든 하여튼 뭐 증권 지금 주식을 투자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보면 방송 자체가 다 매수를 좀 권하는 그런 영상을 많이 찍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십억, 백억 이렇게 뭐 투자를 해, 투자를 하고 있는데 요즘 시장이 안 좋지 않습니까? 시장이 안 좋은데 제가 유튜버에다가 대고 유튜버에 유튜버 방송에다가 아 요즘 시장 안 좋으니까 다 매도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어떤 바보 같은 유튜버가 있겠어요. 그죠? 다 자기가 지금 매수를 해서 물려있는 상태인데 어떻게든 어? 자기 방송 보고 보는 사람들한테 빨리빨리 매수해라 하고 계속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또 그거 듣고 또 다 영향, 왜냐면 사람이 들으면 또 그런 슈퍼개미나 뭐 이렇게 뭐 전문 투자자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들으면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솔깃해가지고 또 이렇게 매수하고 이런 경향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게 한두 명도 아니고 엄청난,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방송을 보지 않습니까? 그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보면은 뭐 슈퍼개미든 뭐 유명 유튜버가 한번 종목 얘기하면 그 다음날 보면 막 엄청나게 시세를 뿜지 않습니까? 상승을 하잖아요. 근데 상승을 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쭉 빠집니다. 대체로 보면. 그게 왜 그래요? 그 슈퍼개미나 그 전문 투자자들이 그렇게 얘기해놓고 개미들이 달라붙어서 쭉 사가지고 올리면 그 사람들은 수익 내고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호구는 그 얘기 듣고 매수한 개, 어, 개인 투자자들이 호구인 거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예전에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런 말 듣고 매수했다가 엄청나게 맨날 물리고 호구짓 했죠. 그러다가 계속 연구하고 제가 계속 공부하고 계속 이러다 보니까 이 방법을 쓰니까 수익이 계속 나고 하니까 이제 이 방법으로 이제 저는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음, 뭐 일부 방송은 일부 제 영상 보면 뭐 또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이런 영상이 있어서 저도 좀 많이 놀라고 있는데, 어, 하여튼 그래서 뭐 또 얘기도 함부로 또 이렇게 못할, 못할 것 같고 이런 부분도 있긴 한데, 음, 하여튼 제가 계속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너무 주식 전문가 말 너무 믿지 마시고, 음, 항상 바닥에서, 바닥에서 항상 종목을 고르는 그런, 음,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종목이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많지 않습니까? 뭐 한두 종목이 아니라 몇천 종목인데 거기서 저희가 뭐, 뭐 수백, 뭐 수백 종목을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뭐, 뭐 열 종목, 스무 종목 뭐 이 정도 투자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몇천 종목에서 그런 종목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굳이 비싼, 비싼 종목 막 따라, 따라 들어가가지고 물려가서 막, 막 몇 년, 십 년 막 이렇게 고생하지 마시고 항상 바닥에서 지금 살짝 턴어라운드 하면서 꿈틀꿈틀 되는, 이제 여기도 보시면 지금 대형 같은 경우도 딱 보시면은 어떠세요? 물론 이게, 이게 가격이 싼 건 아니에요. 싼 건 아닌데 대체로 보면 한번 상승을 하고 조정을 한 다음에 다시 좀 이렇게 상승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지 않습니까? 제 생각에 내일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이 정도까지 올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냥 안전하게, 아, 그냥 매도를 한 거죠. 그냥 통닭값 벌고. 그리고 뭐 만약에 뭐 내일 또 오늘 밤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또 미국 시장만 빠져서 그게 영향을 맞아서 또 이 종목이 내일 또 쭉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저도 또 추가 매수를 할 겁니다. 음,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매도를 했다, 매도를 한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일단 올리게 됐고요. 하여튼 요즘 주식시장이 너무 한치 앞을 모르는 정말 너무 좀 위험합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저도 뭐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종목을 사긴 하는데 많, 뭐 많이는 안 사고, 음, 아주 조금 조금 그냥 통닭값 벌 정도, 그냥 좋은 차트 나오면 조금 조금씩 사는 그 정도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진짜 요즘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개인 누구 말 잘못 듣고 샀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으니까, 음, 하여간 지금 뭐 연준 얘기도 그렇고 러시아 얘기도 그렇고 전쟁 얘기도 그렇고 좀 이런 얘기들이 좀, 좀 어느 정도 좀 이제 실마리가 나오고 이렇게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하려고 하는 그런 차트가 좀 만들어지면, 어, 그때부터는 좀 더 본격적으로 매수하는 그렇게 접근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희는, 저희 개인 투자자들은 무조건 좀 이렇게 상승할, 상승할 때 매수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막 하락하고 있을 때, 어, 매수하는 거는, 음, 정말 위험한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음, 현대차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지금 뭐 현대차 매수하라고 하시는 어떤, 어, 증권 전문가도 많던데 지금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 현대차가 많이 빠졌죠. 지금 보시면 뭐 고점 대비 해가지고 몇 프로입니까? 갑자기 뭐 이렇게 현대차 얘기를 해서 좀 의아하긴 한데 고점 대비해서 지금 사십삼 퍼센트 빠졌어요. 많이 빠지긴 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많이 빠졌다고 해서 여기서 매수를 한다? 어, 저는 진짜 그 현대차를, 현대차 매수하라고 하는 그 전문가를 뭐 누구라고 얘기 못 하겠지만, 어, 정말, 음, 어떻게 그런 얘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좀 의아함이 있습니다. 보면은, 물론 현대차가 여기서 쭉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상한가 올리고, 뭐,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근데, 어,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 종목을 매수하라고 하는 거는 많이 떨어졌다고 이렇게 사고 뭐 십 년 기다리면은 오른다? 이건 너무 미친 소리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런 말에 너무 지금 현대차 싸니까 뭐, 뭐 현대 뭐, 뭐 모비스가 싸고 뭐 하기 때문에 지금 매수해야 된다. 분할 매수해야 된다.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분할 매수 들어가면 내일 되면 또 빠지고 또 빠지고 이럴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솔직히, 어, 현대차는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은 쳐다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쳐다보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좀 많이 올라오면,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와서, 어, 좀 이렇게 이평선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그림이 좋아지면 그때 매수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또 솔직히 현, 현대차 같은 경우 봐보세요.
제가 솔직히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보면은 좀 싫어하는데, 바닥이 여기 삼월이니까 바닥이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인데, 그죠? 이 정도고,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 내려오면 모르겠지만 지금도 가격이 솔직히 좀 비싸죠. 싸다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때문에 이런 현대차 같은 지금 이런 종목, 뭐 현대차니 뭐 대형주, 우량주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많이 떨어진 종목 지금부터 이렇게 뭐 이렇게 분할 매수해서 들어가라 하는 전문가들 많은데, 이렇게 쭉쭉 빠지는 종목은 항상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사실라면 한 번 정도는 쫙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 하나 딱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부터 좀 생각을 하는, 어, 그렇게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생각을 이렇게 말씀, 제가 제 생각을 감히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이 <laughs> 그런 주식 전문가의 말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하여간 오늘 이렇게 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